외로움을 이겨내는 방법 다섯 가지. 인생에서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인생에서 외로움을 이겨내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첫째, 새로운 취미 만들기. 무언가에 몰두하면 외로움이 줄어들고 성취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, 악기 연주 등이 좋은 방법입니다. 둘째, 사람들과 소통하기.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 연락해 보세요. 예를 들어 하루에 한 번씩 안부 전화를 하거나 온라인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셋째, 감사 일기 쓰기. 하루에 감사한 일을 적으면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자원봉사 활동. 누군가를 돕는 일은 큰 보람을 느끼게 해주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다섯째, 긍정적인 자기 대화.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외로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라고 말해보세요.